일본의 생산자 물가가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육 일 일본은행에 따르면 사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백십삼 점 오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월 대비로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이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오른 것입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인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사 퍼센트 상승을 웃돈 것입니다. 이처럼 피피아이가 예상치를 웃돈 것은 세계적인 원자재 가격 상승과 엔화 약세가 맞물린 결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일본 피피아이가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한 것은 제이 차 석유위기가 있었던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이후 약 사십일 년 만에 처음입니다. 지수 수준으로는 천구백육십 년 통계 집계 이후 가장 높은 것이라고 니혼게이자이는 이날 보도했습니다. 과거 최고 기록은 천구백팔십 년 구월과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에 기록했던 백십이 점 오입니다. 피피아이는 기업 간 거래품의 가격 동향을 나타냅니다. 우선 품목별로 보면 자원 부분의 상승이 두드러집니다. 석유, 석탄 제품, 철강, 비철금속 등이 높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수입재 공급 감소에 목재 목제품도 오십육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밖에 화학과 금속, 플라스틱 제품 등 가격 인상은 폭넓은 부분에서 일어났습니다. 서민 경제가 파탄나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식료품, 섬유 제품 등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추세 속에서 달러당 백삼십 엔까지 치솟은 환율도 수입물가 상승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엔 기반 수입물가 상승률은 사십사 점 육 퍼센트로 달러 등 계약 통화 기준 이십구 점 칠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반면 엔 기반 수출물가 상승률은 십칠 점 삼 퍼센트, 계약 통화 기준은 칠 점 구 퍼센트에 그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니케이는 우크라이나 위기로 인해 향후 상황은 여전히 불투명하다면서 주요 지칠 정상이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데 합의하는 등 에너지 가격의 추가 상승은 한동안 계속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생산자 물가는 소비자 물가의 선행지표로 읽힙니다. 기업들의 비용 부담은 곧 소비자에게 전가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소비자 물가의 상승은 소비를 더욱 위축시키면서 일본은행의 경기 부양을 요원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본 무역수지 적자 등 영향으로 최근 외환시장 엔 시세는 달러당 백삼십 엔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진정을 위해 연방준비제도는 꾸준히 긴축을 이어갈 예정이지만 일본은행은 완화적 통화정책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당장 엔저가 개선되는 상황이 되기는 쉽지 않다고 니케이는 짚었습니다. 기업물가 지수도 심각합니다. 일본 체감 경기를 보여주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기업물가 지수 씨지피아이는 백십삼 점 오로 전년 동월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상승했다고 니케이 신문 등이 십육 일 보도했습니다. 결국 서민 경제와 기업 경제 모두 침몰 중이라는 건데요. 매체는 일본은행이 이날 발표한 사월 국내 기업물가 지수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석유와 석탄 제품 등 자원 관련을 중심으로 폭넓은 품목의 가격이 뛰면서 제이 차 오일 쇼크 영향을 받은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이래 사십일 년 만에 두 자릿수 신장률을 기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일본에서 대규모 경제 쇼크가 터진 것이다. 물가 상승은 지금 일본에서 뭘 해도 잡을 수 없다며 전문가들이 이제는 여과 없이 일본 정부를 비판하기 시작했다. 일본 대기업을 총동원해도 회생 불가하다는 현실에 일본 정부 내각도 발칵 뒤집혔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거품과 지금의 일본인은 반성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버블이라고 할 정도의 버블이 아니었고 버블 붕괴가 문제였던 것이 아니라 다시 버블을 일으킬 수 없는 일본의 정책이 더 문제였습니다. 미국 주가의 상승과 하락은 미국 사회의 돈 역동성의 상징입니다. 황당해 보이는 플랜에 많은 돈을 쏟아붓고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는 사이에 나름대로의 체면이 갖춰진다. 테슬라 등의 탄생에는 이러한 미국 사회의 문화가 기여하고 있다. 투자자들은 지금도 유망한 투자처를 찾고 있을 거다. 삼십 년이나 버블에 대한 반성을 계속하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하겠지만 몇 년이 지나면 상승세로 돌아설 것입니다. 어떤 폭풍이 오더라도 밤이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주가가 비싼 것은 이해하고 있지만 엔화로 되돌려두는 것도 논외. 기시다 정권은 항상 운에 맡기지만 소득 배증보다 자산 배증이라고 하는 이상 노동 수입보다 투자 수입에 치중하는 수밖에 없을 정도로 지금의 일본은 무력하다는 것. 리먼 때처럼 십 년짜리 미국 국채의 이율이 오 퍼센트 이상이면 이번에야말로 일본은 노동 수입만으로는 위험하게 될 수 있다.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코로나 이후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분쟁, 인플레이션, 중국의 녹다운 부동산 버블, 가파의 성장 둔화 등이 겹치면서 현 나스닥의 매력이 옅어지고 있다. 게다가 코로나가 수습되면 인터넷 이용 시간이 줄어든다는 것도 한몫한다. 미일과도 격차가 심각해 정치가 성장보다 분배라는 잘못된 정책을 실행해 버릴 위험이 매우 높다. 지금은 관망세가 가장 좋은 것 같아. 거기서 사겠지. 또는 바닥을 치고 상승 모드가 되면 사는 거지. 만약 앞으로 올라가더라도 그만 포기했으면 좋겠어. 사견이지만 이 기사는 대체로 올바른 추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추론이기 때문에 트집을 잡고 싶은 사람은 잡아도 상관없을 것입니다. 이것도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기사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국제금융시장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한데 일본에는 금융정책에 무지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 말엔 미디어도 포함입니다. 거품을 연착륙시키기 위해 금리 인상 시사하는 말을 통한 개입을 반복해 투기를 억제하고 있습니다. 거품이 붕괴되어도 재정 출동을 걸고 경기를 띄울 뿐인데요. 자국 통화 국채에서 재정 파탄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기축 통화국이나 경상흑자국은 재정을 출동할 뿐입니다. 원래 버블은 설비 연구 투자나 투기가 과열되어 둡니다. 거품이 붕괴되면 일어나는 것은 설비 연구 투자의 감퇴에 의한 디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고물가이지만 수입소득이 오르지 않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의 원인은 오일 쇼크, 전쟁으로 초토화됨, 외화 빚 증대로 수입 불가 등 공급 측의 문제입니다.
부합하는 공급을 자신들이 설비 연구 투자와 고용 증가로 만들면 호경기화와 산업 강화와 임금 상승이 일어납니다. 일본도 호경기화냐 스태그플레이션이냐의 경계선에는 있습니다. 관건은 자신들이 설비 연구 투자로 부족한 공급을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재정, 금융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물론 긴축 재정이나 금리 인상은 논외입니다. 세계적으로 하락 기조인 것은 확실하다. 하지만 그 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달팽이만 바꿀 뿐이다. 기본만 말하자면 바뀌는 곳으로 향하고 있는 것. 그리고 장기적으로 버티고 있는 분은 눈썹 하나 까딱할 필요가 없다. 곧 올라갈 거다. 기술적인 이야기는 옥석 혼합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미국 주식으로 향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이유는 단지 하나, 자원과 테크놀로지, 두 바퀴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미국뿐이니까. 물론 어디까지나 개인 의견이긴 하다만 흔히 정부의 부채는 민간의 자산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민간 자산이 거품이 되어 민간이 유지할 수 없게 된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한다. 따라서 정부가 파탄 날까 말까만 보는 것은 관점이라고 얘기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 확실히 터무니없이 높은 테슬라 주식이나 트레이딩 카드의 급등 등 미국에서는 버블에 일어나기 쉬운 현상이 있고 버블 붕괴가 시작된 것처럼 보이는 움직임도 있다. 다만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폭락이 일어날 경우 금리 인상 중단 또는 금리 인하 관측이 나올 것으로 보여 미 국채 하락은 상정하기 어려워 오히려 폭등할 것으로 보인다. 꽤 추측이 많지만 시장이 불안정한 건 확실하긴 하다. 거품이 무너진다고 해도 거의 그만큼 떨어져 코로나 전 수준이 되고 있다. 여기부터는 어디까지 마이너스의 기세를 끌까? 여러 가지 불안 요소를 주의하고 있으면 도망칠 수 있을 것이고 살 때도 판별할 수 있다. 성장이 멈추면 큰 폭으로 떨어진다. 이익이 늘지 않는다면 주가 수익률 십 배는 십 배 그대로다. 그래서 펀더멘털로 치더라도 지금까지 주가 수익률 스무 배의 가격이 매겨졌던 기업들의 주가는 반 토막이 날 수 있다. 일본은 이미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성장폭이 작아 보이는 것뿐. 소식 마치겠습니다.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